임영웅, 오만 표 넘기며 인기투표 일 위 차지 영탁과의 격차 사백 표. 최근 한국의 인기투표에서 임영웅이 엄청난 성과를 거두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이번 투표에서는 임영웅이 오만 표를 넘기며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그와의 격차가 불과 사백 표인 영탁의 모습이 이목을 끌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의 인기는 변함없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그가 어떤 점에서 팬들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 논의해보자. 임영웅의 독보적인 인기와 팬들의 열정. 임영웅은 그간 여러 차례 음악 방송에서의 꾸준한 성과와 팬들과의 소통으로 큰 인기를 끌어왔다. 이번 인기 투표에서 그의 오만 표 넘는 득표는 그저 수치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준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따뜻한 인간성에 매료되어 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긴다. 각종 방송이나 팬미팅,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해왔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다. 영탁의 꾸준한 성장과 치열한 경쟁. 영탁 역시 이번 투표에서 이 위로 선전하며 주목을 받았다. 사백 표 차라는 근소한 차이로 임영웅과의 격차를 좁힌 점은 그가 얼마나 팬들에게 깊은 인기를 얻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영탁은 임영웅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긴 시간 동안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간의 노력과 지속적인 성장으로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특히 영탁은 그의 음악 스타일과 개성 넘치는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며 매 무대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면에서 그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변화와 성장을 거듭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구축해 나가고 있다. 두 사람의 경쟁이 불러온 효과. 임영웅과 영탁은 이번 투표에서 치열하게 경쟁하며 서로의 팬층을 자극하고 그 결과로 두 사람 모두 높은 득표수를 기록했다. 이 같은 경쟁은 팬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그들의 음악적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팬들은 두 사람의 경쟁을 단순한 대결이 아니라 서로의 성장을 지켜보는 과정으로 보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더욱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또한 두 사람의 경쟁은 대중에게 큰 이슈를 만들어냈다. 그들의 대결은 단순히 인기 투표라는 한정적인 틀을 넘어서 대중문화와 음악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조시켰다. 그 결과로 임영웅과 영탁은 각각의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들이 속한 장르의 음악 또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 변화하는 팬덤 문화와 음악적 영향력.
임영웅과 영탁의 인기 투표 대결은 단순히 두 사람의 순위와 득표수가 아니라 현대 대중음악의 팬덤 문화와 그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스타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그들의 경쟁은 음악적 성과와 개인적인 노력의 결과가 결합된 형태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누가 일 등을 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아티스트가 더 많은 성장을 이룰 것인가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향후 음악 산업과 팬덤 문화의 발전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임영웅과 영탁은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결국 이번 인기 투표는 단순한 수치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 이는 두 아티스트가 어떻게 음악적 성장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팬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지에 대한 증거이다. 임영웅과 영탁 모두 그들의 진정성과 노력 덕분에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 임영웅과 영탁, 치열한 경쟁에 대한 다양한 의견. 최근 임영웅과 영탁의 인기 투표 대결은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의 치열한 경쟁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여러 가지 측면을 드러내며 그 자체로 이슈가 되었다. 일부 팬들은 응원하는 아티스트의 승리를 예고하며 흥분한 반면 다른 팬들은 예상 밖의 결과에 충격을 받았다. 언론에서는 두 사람의 경쟁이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을 분석하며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격차가 좁혀지자 떨리는 마음. 임영웅의 팬들은 초반부터 그의 압도적인 인기 투표 득표수를 자랑하며 그의 일 위 달성에 대한 확신을 보였다. 그러나 영탁의 팬들이 마지막까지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자 일부 임영웅 팬들 사이에서 불안한 감정이 흘러넘쳤다. 그들은 영탁 팬들이 너무 치열하게 따라잡고 있어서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다며 결과가 나오기까지 가슴이 떨렸다는 반응을 보였다. 반면 영탁의 팬들은 결과가 발표되기 전까지 임영웅과의 격차를 좁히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기쁘다며 비록 일 위는 아니지만 우리도 그만큼 큰 성과를 거둔 것이다라고 자신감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사백 표 차이는 이미 대단한 기록이라며 자랑스러워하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다. 결국 두 사람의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의 승리에 대한 열정과 그 과정에서의 고된 노력에 대한 자부심을 나타냈다.
언론의 반응 예상 밖의 결과와 팬덤 문화의 변화. 한국 언론은 임영웅과 영탁의 인기 투표 결과에 대해 다양한 시각으로 분석을 내놓았다. 대다수의 언론은 임영웅의 일 위는 예상대로지만 영탁의 선전은 팬덤 문화의 변화를 상징한다며 그간의 음악적 성과와 팬들의 열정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특히 영탁이 임영웅과의 격차를 좁히며 예상 밖의 반전을 보여준 점에 대해 영탁의 성장과 팬들의 결집력이 이번 투표에서 두드러졌다고 평가했다. 또한 일부 언론은 이번 투표 결과는 단순한 인기도를 넘어서 팬들이 얼마나 아티스트와의 소통을 중요시하는지에 대한 반영이다라고 분석했다. 그들은 디지털 시대의 팬덤은 예전과 다르게 더 적극적이고 전략적으로 활동하며 팬들 간의 경쟁은 음악적인 결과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예상 밖의 반전 예술가로서의 가치에 대한 논의. 이번 인기 투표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결과보다는 팬들의 반응이었다. 일부 팬들은 투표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임영웅과 영탁 각각이 음악적으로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주장하며 두 사람 모두 예술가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다. 그들은 이번 투표는 단지 한 번의 이벤트일 뿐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과 노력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며 투표 결과보다는 두 사람의 음악적 기여를 강조했다. 이러한 의견은 일부 대중에게 반향을 일으켰고 팬들의 투표가 단지 외적인 요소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다. 이는 음악계와 팬들 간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계기가 되었고 앞으로의 팬덤 문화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촉발했다. 누가 일 위인가를 넘어서 임영웅과 영탁의 인기 투표 대결은 단순히 순위를 결정짓는 사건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팬덤 문화와 아티스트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기회가 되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의 승리를 바랐지만 두 사람 모두 팬들의 큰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리고 언론은 그들의 경쟁을 통해 현대 팬덤 문화의 변화를 예고하며 이 새로운 흐름에 대한 논의를 이어갔다. 이번 인기 투표는 누가 일 위인가라는 단순한 질문을 넘어서 아티스트와 팬들, 그리고 대중문화 전반에 걸친 깊은 논의의 장이 되었다. 팬들 또한 이제 더 이상 단순히 결과만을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과 의미를 함께 느끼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대결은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이다.